또 들어가자. 또 들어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네.
먼저 질문부터 받고요. 숙제, 그거 별로 맛없어요. 또, <laughs> 그냥 냉기에 맛없어요. <laughs> 네, 누구, 그 학부모님이나 누구는 좋아하시더라고. 근데 난 잘 안 먹어요. <laughs> 그럼 달달하고 맛있는 거 코코아 추천해요.
아,
코코아는 저거를 작은 컵에 딱 먹는 게 딱 좋더라. 큰 컵에 넣으면 심심해.
아, 네.
두 개 쏟아야 돼, 두 개. 아, 간다. 승원아, 우리 너무 아픈가 보다. 승원 너무 아프면은 선생님한테 얘기해. 집에 가자. 아이고. 간다. 고인 파이팅. 응, 이제 고딩이잖아, 고딩. 그렇죠? 그럼 뭐해? 그러면 졸업하면 교복 버려? 뭐해?
팔 거예요.
그냥, 아, 설마 그거 사요?
당근에. 사요.
얼마에 올려? 10,000원?
아, 원래 샀던 거보다 훨씬 싸게 올리면 되긴 하는데, 다 해서 그래도 한 3, 4만 원에 파는 것도 있는 것 같던데.
5,000원? 그래? 그거 왜 사? 그냥 서브로? keeping으로?
네, 서브로 그 와이셔츠 새 거 사면 너무 비싸니까 그냥 깨끗한 거 중고로 사는 거죠.
그렇게 서브로 이렇게 낫겠네. 가자, 가자. 아프지 마라. 간다요. 질문부터 받고요. 질문부터 받고, 그 다음에 오늘 나머지 정리해서 메인 테마 하나 더 있어요. 그 메인 테마 받고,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실력 측정하려고 지금 문제지 테스트 돌아가고 있어요. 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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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대. 숙제부터 해요. 숙제는 저번에 30개가 좋아요 라고 했던 것 같아서 131번부터 170번까지만 나간 것 같아요. 우리 가야지, 가야지. 토라 이제 집에 가야지. 131번부터 170번까지 좀 어려운 거 한번 찾아보세요. 있으면 도와드리고요. 없으면 다음 테마 진행할게요. 131번부터 170번까지 10초 있다 질문 좀 받을게요. 그러니까 한두 명 친구 조금 하얗게 비어있는 친구가 있어갖고요. 그 친구는 꼭 다음 시간까지 했으면 좋겠어요. 네. 또 제가 숙제했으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승호이처럼 이렇게 동그라미를 잘 쳐왔으면 좋겠어요.
아,
채점까지 해오는 거예요. 채점까지 고치기까지. 그리고 고치는 거 안 되는 건 별표 쳐서 물어보시면 돼요. 간다요. 우리 승원이 마지막 물어봐야지. 승원이 질문 있나요? 뭐? 아이고, 뭐, 38번인데 말 시키면 안 되겠다.
138번이요.
38, 100, 아, 138번?
153번이요.
153번. 귀가 이상한가 봐.
154번.
두 개 다?
138도 맞는데.
이것도? 세 개 다? 오케이. 또, 지성이 좀 어려웠다.
없어요.
없어요? 그쵸. 그 다음에 다민이 좀 어려웠다.
오케이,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네.
네.
자, 한번 또 복습해보자. 고은이 어려웠다.
160번.
160번. 네. 정말 살아나네. 또 고은이. 또, 어려다. 괜찮아. 괜찮아. 시훈이 조금 어려웠다. 괜찮아요? 오케이요. 그럼 저 위에 써진 순서대로 쭉 가볼게요. 138번부터요. 138번 빨리, 빨리 테스트 돌려야지. 시간이 조금 그러네. 시간이.
138번이요. 물론 우리 친구들 득점자들은 알겠지만 자기가 했던 거랑 선생님 풀이랑 한번 비교 한번 해보셔. 얘는 어떻게 나왔냐면 fx가 x-1로 나누는데 나머지가 1이에요. 그러면 빨리 뭐 한다고요? 번역하셔야 된다고요. 번역 들어갈게요. 영문 번역까지는 아니야. F1은 2라는 걸로 번역이 끝나야 돼. 또 하나. 얘 똑같은 식을요. X 플러스 1로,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이래. 그럼 얘는 f-1이 1이라는 또 하나의 번역 무기 조건이 될 거고요. 마지막에 마지막 조금 이상한 식이라도 겁먹지 말고 그냥 밀어붙이시면 돼요. 이런 계산하고 약간 긴 식을 나는 뭘로 나눌 거냐면 x제곱 마이너스 1인데 무조건 천식이 하나 있는데요. 2차식이 나오고 인수분해가 되는 게 나오면 무조건 인수분해 해갖고 개로 본다는 거. 어머, 나는 몇 차식으로 지금 나눈 거예요? 2차식으로 나눈 거고요. 분명히 나머지 물어봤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암기 들어가야 돼. 뭐라 해야 돼? ax 플러스 b라고 놓으셔야 돼요. 지금부터 시작은 뭐다? 검산식이다. 검산식 들어갈게요. 쟤도 인수분해가 될 것 같으면서 꼬셨네. 안 됐네. 그럼 냅두지 뭐. 안 되는 거야. fx는 째수가 뭐였다? x-1, x 플러스 1 째수였고요. 몫이 없지. 당황하지 마시고 qx 가신 다음에 나의 나머지 ax 플러스 b 왠지 얘도 뭐 할 것 같아? 가감법 들어가 있죠? 얘는 다까지 내지 않을 거예요. 주어진 식에 뭐 집어넣을 거야? x는 1과 x는 마일 집어넣어서 a, b가 들어간 식 나오면 둘이 가감법 때려갖고 a, b 구하셔갖고 답 내시면 돼요. 승현이 지금 괜찮아요? 이렇게. 그 다음 문제 갈게요. 그 다음 문제 153번으로 가볼게요. 153번. 153번 문제로 갈게요. 153번. 얘도 비슷한 문제 같은데? 얘도 비슷한 문제 같은데? 한번 근데 조금 들어졌네. 문제 쓸게요. fx는요, x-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래요. 번역 들어갈게. f1은 2라는 값이고요. 그 다음에, 그거네, 그거다, 그거. 아, 근데 이렇게 숨겨서 나왔구나. 이번에 2차식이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이번에 나머지가 이거 저번 시간에 미치도록 한 거라서 이건 순식간에 빨리 해버릴 거예요. Fx가 이번에 뭘로 나누냐면 3차식으로 나눴네. 3차식으로 나누면 그거밖에 없다 그랬어. 무조건 3차식은 그거밖에 없어. 뭐? 얘하고 얘를 곱한 걸로 나눈 거. x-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얘가 바로 얘였죠. 우리 고수공식에 의하면 얘가 바로 얘였죠. 그래서 아니면 얘 전개보면 얘 나와요. 끝났네. 그러면 둘이 곱한 걸로 나누면 나머지 박스 하시면 좋고 안 해도 좋고. 됐죠? 뭘로 건드린 거야? 이걸로 건드린 거죠. 이 자식. 이건 지금 할 수는 없어요. 시간이 워낙 걸려서 여기다 살포시 A 달고 나머지 2x 더하기 3 이렇게 되면 이게 바로 나머지라는 거야. 그거야 우리 했던 거. 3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이거. 나 분명히 그때 정말로 열심히 설명했어. 이 A는 어떻게 구한다? 이걸로 구하겠죠? X에다 1 집어넣어서 F1은요. F1은 이쪽은 다 0 되니까 얘가 0 되니까 쫙 0이 될 거고요. 여기만 집어넣은 거죠? 얘는 3A 뿔따구 5. 그 값이 얼마였다? 2였다. 고로 A는 얼마? 우와, 오랜만에 처음으로 맨날 A가 1 나왔는데 얘는 마이너스 1 나왔네요. 그래서 나의 정답은요, 마이너스 1. 얘를 뭐 쭉 전개해본다면 마이너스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가 최종 전개에 대한 답이 될 거고요. 구하라는 건 R2, A 귀찮게. 얘를 RX를 지칭해놓고 R2를 물어본 것 같아요. R2 대입해볼게요. 마사 플러스 2 플러스 2니까 정답은요 0이 나오시는 문제가 되겠네. 그러니까 그거였어. 근데 그걸 감춰놓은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얘였다는 거. 됐죠? 그 다음에 154번도 얘는 유형이 좀 달라졌네. 154번이요. 이걸 한번 조금 들어봐야 되겠네. 이건 좀 심화 버전으로 조금 바뀐 것 같아요. 좀 어려워요, 얘는. fx. Fx는요, 뭘로 나눠봤냐면 2차식으로 나눴어요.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x 플러스 1. 아, 그거였으면 좋겠는데 왠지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요번에는 3차식으로 나눴어요. x 마이너스 2에 세제곱을 놨더니 나머지가 2차식이 나오게 반응이죠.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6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랬을 때 맨 마지막 fx. Fx는요, 뭘로 나눠봤냐면 x 플러스 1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조금 구하라고 하는 문제 같아요. 이거는 조금 얘는 지금 풀기가 조금 힘든 건데, 이거 다민이 어떻게 풀었어요 이거? 지금 이건 이거 3번에 나와야 되는데 껴들어갔거든요 지금. 이거 어떻게 풀었어?
대충
대충.
이상하게 푼 것 같은데.
지성이는 이거 어떻게 풀었어요?
저도 그냥 대충 풀면서
뭐 자꾸 대충 대충 풀어 맨날. 이거는 지금 설명하기가 조금 거시기한데, 일단 최대한 조금 근접하게 가기만 가볼게요 오늘. 일단 제일 먼저 이거는 우리 거기서 벗어나서 한 단계 더 위에 올라간 거고, 여기까지는 조금 나오기가 요새는 쉽지가 않고 최대 맥시멈 우리 한 거 있죠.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여기까지. 근데 얘는 조금 어떻게 문제 섭외하다가 이게 못 봤어요. 이게 껴들어야지. 이거 알았으면 이거 뺐어요. 일단 가보자. 얘는 일단 얘는 검산식으로 일단 들어가 보는 거예요. 제일 첫 번째 하는 데까지만 할게요.
얘는 몫을 qx라 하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2x 플러스 1이고 최대한 정보들을 조금 많이 할 건데 그럼 요 조건도 조금 이용하게 되면 이용할 거고 and 여기다 x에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x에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f 마이너스 1은 요 마이 집어넣으니까 얘 없어지고 요 마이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이거는 이해도를 올리지 않고요. 그냥 대충 이런 식으로 한다만 보여줄게요. 이 조건들을 잠깐 세팅해 놓고요. 또 두 번째 조건 제 fx는 x 마이너스 2에 만약에 세제곱으로 나눈다면 q-x 해놓고 얘는 나머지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6 이렇게 된다는 거. 이렇게 됐죠? 그리고 잠깐 놓고 얘도 뭐 집어넣으면 얘가 0이 되는 값 집어넣으면 F2는 얘가 0이 되니까 얘는 2, 4에 마이너스 2 플러스 6이니까 얘는 8이라는 정보가 하나 나오네. 이렇게 됐죠? 마지막 정보 갈게요. 지금 내가 구하고 싶은 거예요. fx요. 그럼 얘는 x 플러스 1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의 제곱을 나누는 몫은 또 새로운 거니까 q 뭐 더블 x라고 하면 돼. 그 다음에 여기는 또 박스 걸게요. 얘는 무조건 몇 차식이 나올 예정이냐면 2차식이 어쨌든 나와줘야 돼요. 됐죠? 그러면 이 조건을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조금 요 라인이 조금 들어오셔야 돼요. 요 라인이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그러면 얘를 요 조건을 정말 많이 조금 생각을 해볼 건데 진짜 어려우면 살짝만 하고 넘어갈 거야. 얘를 그냥 이 식을 심심해갖고 내가 x 마이 누구 fx를 x 마이너스 2의 제곱으로 나눈다 생각을 할게요. 만약에 그치? 그럼 얘는 나눠 떨어지겠네. 요 두 개가 있으니까. 됐죠? 그럼 내가 얘를 만약에 2차식으로 2차식이 있어. 2차식이 있는데 여기는 2차식을 조금 쓰고 싶고 여기는 후반부는 뭐 1차식 같은 걸 조금 쓰고 싶어. 그냥 만약에. 그러면 요 2차식은 뭐가 올 수밖에 없냐면 x-2의 제곱이 와서 여기 a를 달고 여기다 1차식이 나와서 나머지를 1차식으로 조금 쓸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얘를 연결시킬 거거든요. 그건 어디에 숨어 있냐면 여기에 숨어 있어요. 여기에. 정말 말도 안 되지만 얘를 미친 x-2의 제곱과 플러스 1차식으로 분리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거 뭐 못해 지금은. <laughs> 이 생각을 어떻게 해? 이거는 이런 문제를 진짜 다량으로 풀어봐야 되는 거죠. 그럼 얘 살짝만 전개해볼게. 얘 살짝만 전개해볼게. X는 마사 x 플러스 4인데 여기다 뭘 더해주면 얘가 되는지를 역으로 찾는 거야. 그러면 마사 x가 마3x까지 가야 되니까 3x를 더하면 마사 x, 뿌3x, 마1x 나온다. 그 다음 뿌4에다 뭘 더하면 뿌6이 나오면 2가 나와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결론 이건 아직 실력으로 만들어주지 않을 거예요. 이런 게 이제 방학 특강이 이제 심화 수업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얘도 fx고 얘도 fx고 우리가 찾고 싶은 것도 fx라고. 그러면 여기 입장에서 x-2의 제곱 나누면 fx를 x-2의 제곱으로 나누면 여기서 나누어 떨어지니까 의미가 없고요. 얘를 얘로 볼 거야. 그럼 여기도 x-2의 제곱 나누니까 나누어 의미가 없고 나머지가 뭐가 나오냐면 나머지가 3x 플러스 2가 나올 거예요. 결론이 fx는. 그럼 이제 그 작전 쓰려고. 얘를 x-2의 제곱 나누면 여기서 나머지가 안 나올 거고 얘를 전체가 2차식인데 얘를 2차식과 1차식으로 분리하려면 얘가 x-2의 제곱이 무조건 들어있어야 되고 그 다음 1차식이 누가 나와야 되냐면 얘가 나와줘야 돼요. 이렇게. 정말 미친. 이게 답이에요. A만 구하면 답이에요. 그럼 A는 뭐만 찾으면 되냐면 둘 중에 이거나 이거 둘 중에 하나 사용하면 돼. 지사님이 골라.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뭐 사용할까?
A요.
위요? 그럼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x에다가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f-1은요. 요게 0이 되는 순간에 쫙 없어지고 여기다 마 1, 여기다 마 1 집어넣으면 얘 마이 마이 마3 제곱하면 9a 이러면 마 1 그것이 얼마? 마 1. A 0이네요. 0. A 0이었네요. 0. 그러니까 답은 3x 플러스 1이 되겠죠. 이렇게 2차식 나와야 되는데 얘가 꼭 2차식이 아니고 2차식이나 1차식이나 상수항이 나와서 정답은 3x 플러스 1 객관식 보기에 있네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걸 지금 이해하려면 또 30분 걸려. 이거는 나중에 해줄 거야. 그러니까 이런 강좌가 이제 모인 게 3월 강좌예요. 그러니까 이걸 알아들으려면 요 앞전 요 내용들이 더 자연스럽게 좀 피부에 와닿아야 돼. 지금은 야, 이렇게 하는구나. 뭐 이런 거지 같은 문제가 다 있네 라고 받아들이시면 되고 앞으로 3월 강좌 가면 거지 같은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아직까지 여기 컨트롤하기는 조금 그런 문제 이런 거. 그러니까 다미가 봐도 이런 걸 생각한다는 게 납득이 안 되죠. 그 전체적인 큰 논리는 이해는 가도 이런 거를 씨 갑자기 좀 뭐야. 그건 많이 풀어봐야지만 아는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질문 봤죠? 그 다음에 우리 고은이 질문이 하나 있는데 어디다 160번이요. 얘는 다 좋은 문제였던 것 같아요. 160번이요? 어머, 우리 고은아 왜 그래요? 160번은 fx 1차식으로 나눴어. 나머지가 8이래. F5가 8이고요. 그 다음에 이상한 식이라도 우리 고은이는 씩씩하잖아. 이상한 식이라도 1차식으로 x-8로 나누래. 그럼 무조건 뭐뭐 정리? 나머지 정리. 끝. 얘가 0이 되는 값 얼마? x는 8을 저식에다 꼬롱꼬롱 집어넣으면 되죠. 꼬롱이, 꼬롱이. 그러면 8 곱하기 F5가 이 문제의 최종 정답인데 F는 분명히 위에 있을 거라고요. 여기 있다.
8, 8에 64. 힝. 이렇게요. 됐죠? 그 다음에 선생님 오늘 정말로 마지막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한 명만 풀었으면 좋겠는데 이것도 거의 괴물급인데 근데 이게 너무나 중요한 유형이어서 일단 정규 강좌에 편입시켰어요. 진짜 어려운 문제일 거예요. 맞짱 뜨고 갈게요. 문제번호 213번이에요. 오늘의 교습적인 부분에서 마지막 문제고요. 213번 풀라고 내는 게 아니고 경험을 해보라고 내는 거고 정말로 중요한 거고요. 별표 2개 칠게요. 요새 나머지 정리 중에서 심화 문제에서 가장 유명한 스타일이야.
네.
보면 왠지 시험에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나중에 이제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아실 거예요. 문제번호 213번 지금 2권에 있고요.
음.
생긴 게 딱 이게 시험에 나올 법한 딱 생김새.
네.
이런 게 시험에 나와요. 아무나 못 풀어요. 9등급제에서는 한 2등급 선에 간신히 들어온 친구들이 풀까 말까. 그래 얘기는 우리 친구는 5등급제니까 1등급만이 이 문제를 조금 절반 정도만 풀 거예요. 이게 나머지 정리의 마지막 유형 마지막 문제. 실력이 도대체 어디까지 올까요? 지금 속도가 너무 좋았는데.
음.
와, 정답 푹 쉬세요. 와, 한 명만 더, 한 명만. 최상위 문제.
세워봅시다. C.